My life for Aiur.
안녕하세요 아이어 전사 여러분, 감염된제라툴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경기는 공팔공구 신한은행 프로리그 사 라운드에서 펼쳐진 정명훈 선수 대 김윤환 선수의 신의 정원 경기입니다. 경기를 바로 보고 싶으시면 영상 하단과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콩의 저주를 온몸으로 흡수한 자, SKT 테란 본자 라인의 후계자 정명훈. 그러나 앞선 본자들과 다르게 처참한 저그전 성적, bionic만 잡으면 고장나는 그의 실력 때문에 팬들은 뒷목을 잡는 일이 많아지는 상태. 에스티엑스의 뇌생남 브레인저그, 팀 내 승리 기여도 일 위를 달리고 있는 김윤환. 동족전만 제외하면 테란과 토스들을 네임밸류 상관없이 물리치는 최상의 컨디션인 브레인저그. 향후 지겹도록 만나게 되는 두 선수의 첫번째 뇌덴록은 과연 누가 승리할 것인지. 맵 신의 정원, 사 인용 정글 타일의 맵. 본진에 붙어있는 앞뒷마당 제외하면 멀티가 하나도 없다. 심지어 앞마당 뒷마당 모두 미네랄이 여섯 덩이인 가난한 맵. 뒷마당을 안전하게 먹을 수 있지만 견제형 언덕이 있고 엄청 널찍해서 악랄한 견제가 가능하다. 앞마당은 일반 맵들에 비해서 널찍해서 수비가 힘들어 저그를 제외하면 뒷마당 먼저 먹는 것이 낫다고 본다. 센터 전장은 널찍하지만 성곽 때문에 테란의 메카닉이 득을 보는 전장. 뒷마당 맵은 보통 토스가 좋지만 견제 요소와 적은 미네랄, 멀티 먹기 힘든 구성 때문에 프테전 밸런스가 무너졌다. 이제 프리뷰는 끝났습니다. 아이어 전사 여러분, 경기 감상하시죠.
자, 신의 정원, 어, 북서쪽에 바로 정명훈 선수, 남동쪽에 김윤환 선수가 있습니다.
네. 이면서 김윤환
아, spawning pool, 여기는 command center, 아무것도 서플만 있습니다. 지금 현재
선수가 큰 압박을 받으면서 경기를 진행할 수도 있었을 텐데 오히려 대각선이라는 자리는 테란에게
부담이었겠죠. 올려주고 있는 정명훈 선수, 예.
아, 근데 김윤환 선수가 그래도 약간
예.
스코어도 이 대 영으로 앞서고 있는 데다가 어, 김윤환 선수가 굉장히 공격적인 선수거든요. 초중반에 잘 찌르고 들어.
자, 마린들이 움직이는 액션 보여주고 있고요. Spire 올려주고 있습니다. 아, 지금 현재 일곱 시조를 한번 내려가 보고 있는데요.
네, overlord에 어, 이건
한 대 때렸어요. 어, 아.
Overlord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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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그냥 넉넉고, 넉넉고, 예.
어, 이거 two hatchery 상태에서 muta를 찍어내는, 예, two hatchery 상태에서 mutalisk를 찍어내는 체제이기 때문에 지금 잡힌 overlord는 김윤환 선수의 경기 운영에 약간 차질이 있겠습니다.
예, 말씀드린 대로 이보다 더 좋을 수는 없습니다. 지금 overlord까지 잡아서
네. 아, 이제 mutalisk를 믿어봐야겠죠? 김윤환 선수는.
예, 그 못 이길 것 같았던 테란들을,
마린도 잡아주고 터렛도 부셔주고 일꾼도 잡아주고,
네.
그걸 파야 된다는 얘기죠.
예.
아, 또 그 overlord 하나 잡혔던 것이 일괄적으로, 네, 여기가 명당이긴 하거든요.
아, 예, 예, 예. 예.
네 마리 더 잡아줘야 돼요.
예, 이게, 네.
Starport.
아, 반응 좋고요, 정명훈.
예.
선택한 진출해도 되고.
네.
마린들이 너무 많은데요? 질주를 못 보는데요?
이거 이 타이밍에 한번 막아내면은 테란이 한번 치고 나갈 타이밍인데요. mutalisk가 정면 쪽에서 보이고 있기 때문에, 예, 앞마당 쪽에 들어왔던 무...
김윤환 선수 뮤탈리스크, 에스비 하나,
아.
아, 근데 진짜 무탈 지금 마린 부대가 두 부대가 넘는 상황이라서 어, 바로 고쳐야 돼요!
둘, 예. 가운데 자, 일단 공간이 만들어지기 시작합니다.
네, 말이 빨리 달려. 이거 컨트롤 해줘야 됩니다. 공일업이 거의 완료되는, 아, 공일업 됐네요.
공격 됐어요.
예. 됐고, 센터, 아, 이거 병력은 잡아먹히겠는데요. 정명훈 선수 참을 거면 확실하게 참고, 나올 거면 확실하게 나와야 됩니다. 어.
자, 김윤환 선수 시간 잘 끌어주고 있고요.
네. 김윤환 선수 이러면서, 야, 여기 좀 더 찌를 수 있겠는데요. 정명훈 선수 방어에 좀 더 신경을 써야 되겠습니다.
좀 더 후벼팔 수 있겠죠? 바로 질러 가봤습니다만은 그쪽 끝, 오히려 끊어주고, 끊어주고, 예.
야, 김윤환도 반응 좀 하네요. 럴커 없이 그냥, 네, 슈퍼 울트라 체제로 생각을, 가닥을 잡은 것 같습니다. 김윤환 선수는 말이죠.
아, 이 담장을 이용해서 아주,
시간 끌어주면서 뭐 한 시라든지 일곱 시 지역에는 멀티 한 군데 펴야 돼요.
자, 일단은 스쳤는데요.
어, 예.
울트라리스크 캐논이 올라가 있는 상태, 김윤환 선수.
어떤 병력만 딱 한 번 제압을 해주면은, 아, 김윤환 선수의 시간이 올 것 같은데요.
보네요. 잡아먹히겠는데요.
자, 나오는 것을 못 나오는 김윤환 선수입니다.
아!
아, 빼야죠.
아, 근데 우측이 많아요. 빼야 돼요, 빼야 돼요, 빼야 돼요.
네, 빼야죠, 빼야죠.
도망가야죠. 뒤에, 어,
자,
예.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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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뒤쪽에 오는 병력을 좀 앞뒤로, 아, 예.
예, 잘 빠져나왔습니다.
어차피 지금 정명훈 선수는 뭐 김윤환 선수 본진, 뭐 앞마당, 뒷마당 신경도 안 쓰고 있어. 다른 쪽 멀티, 멀티만 안 주게.
오, 한시 쪽 다시 hatchery 펴고 있는 건데, 파이어벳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수월해질 것 같네요.
자, 어, 배틀인데요.
아, 이런 빈집도 뭐 정명훈 선수가, 뭐 정명훈 선수가 앞마당이 좀 나와야 되는데 그런 생각도 앞마당 멀티 자체도 지금 느리게 하고 있기 때문에, 아,
배틀 피스랩.
배추크루저가 출연하게 되면은 당황도 당황도 하고,
학원이와.
진짜 이기는 그림이 아, 차곡차곡 진행되고 있는 정명훈 선수의 움직임이고요. 엄청난 압박이에요.
자, 그래서 울트라가 발도 느린 상태로 엉거멍거 기어서, 자, 전병력 끌어주면서 전병력 전투 투입. 자, 배치로 먹는 그냥.
irradiate 없나요?
어, irradiate 따라 다 걸어줘야 되는데요. 정명훈 선수 상대방은 울트라리스크 체제입니다.
예, bionic 병력이, bionic 병력이.
압도적으로 패배하게 되면은 안 돼요. 어, 정,
이거에 목숨을 걸어야 돼요, 김윤환 선수.
저, 예!
아.
배틀이 나온다 한들 bionic 병력이 없기 때문에 지금.
네, 이 싸움 좀 아쉽습니다. 테란 입장에서.
예.
vessel도 다 잡히고요.
아, 이 병력은 정명훈 선수가 뒤로 빼주면서 irradiate만 걸어주면서 뒤로 빼주면은 그 다음에 이쪽 지역에서 싸움을 걸었으면은 아, 피해 최소화시킬 수 있었는데 약간 아쉽고요.
예. 자, 올라갑니다. 울트라가 올라갑니다. 울트라가 올라갑니다. 올라갈 수 있을까요? 자, hatchery 공격받고 있는 가운데 에스피가 동원되는 상황입니다.
아, 이 병력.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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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뮤탈 다 죽었어요.
이 병력이 중요해요. 김윤환 선수는 battlecruiser 곧 있으면 나오거든요. 아, 지금 울트라 이제 defiler까지 생산을 지금 해야 되는 시점이기 때문에 저 battlecruiser 두 마리가 진짜 엄청난 압박이거든요. 뭐 scourge 몇 마리는 저거 못 잡거든요. 근데 scourge를 그렇게 많이 뽑을 개수야.
워낙에 강력한 체제이기 때문에.
네.
오오오오오, 저 댄스가, 예.
와.
예.
야, 스텝 좀 밟는데요.
이야.
가스를 쥐어짜는 scourge 갑니다. 자, hatchery 두들기는데 scourge가 나갑니다.
아, 이거 좀 허무하게 잡히겠는데요, battlecruiser가.
배틀! 배틀!
예, one shot one kill이긴 하지만 scourge 수가 굉장히 많아요.
자, hatchery는 아직 멀쩡한데! 이게 얼마짜린데!
예, 아쉽습니다. 예, battlecruiser는 좀 더 차곡차곡 모으는 편이 더 나았을 것 같은데,
자, 김윤환 선수에게 햇살이 내려쬐입니까?
예, 이미 아까부터 내리쬐고 있죠. 무럭무럭 크고 있습니다. 멀, 이거 본질적으로 그냥 푹 올라가는데요.
Dark Swarm이! Dark Swarm이!
아, 빨리!
Defensive Dark Swarm! Defensive Dark Swarm 쳐졌습니다. 쳐졌어. 쳐졌고, 일부러 올라가고, 일부러 올라가고!
한 번 더 터질 수 있어요. 아, 난리 났습니다, 테란.
아, 김윤환 선수가 경기 잡겠는데요.
예.
예, Dark Swarm 아니야. 일단 울트라를 전부 던져놓고, 앞마당, 앞마당 대로 그리고, 위로 올라오는 Dark 저기, 울트라들 barracks 자리 점령합니까?
아, barracks 점령 당했어요. 예, ultralisk 업그레이드 너무나 잘 돼있고, 저글링은, 아드레날린 업그레이드 저글링은 건물 파괴하는 데 있어서 hydralisk보다 더 앞서갑니다.
그 여기를 어떻게 올라옵니까, 여기를?
못 올라가요. 불가능합니다.
Dark 한번 더!
남의 집이 돼버렸어요.
남의 집 자, 집 문다 좋아하는데, 자, 오더락 울트라 받고 있고 못 올라옵니다!
아, 그리고 irradiate가 적절하게 활용되지 못했기 때문에,
Barracks 다 깨지고 있어요! 정명훈 선수!
예, 이러면서 다른 쪽 멀티는 쌩쌩하게 돌아가고 있고요.
아,
김윤환 선수가 말이죠.
일곱 시까지 탄력버스 일곱 시까지도 그리고 한 시까지도 한 시 battlecruiser까지 못 깼단 말이에요!
정명훈 선수는 김윤환 선수의 멀티만 안 주면 됐었는데 멀티 돌아가게 되면 상황은 대역전이 대반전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아, 저글링들의 재봉질이 시작됩니다.
예, 아, 진짜 정명훈 선수 지난 스타키즈전 전까지만 놓고 보더라도 거의 어, 지지 않는 모습을 보였었는데 최근에 저그전에 있어서 약점을 장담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에요.
자, Dark 한번 더 터질 수가 있습니다. 그 안에 은신, 은신하고 있는 울트라.
말 그대로 일당 백이죠. Dark Swarm 펴지고 그 안에 ultralisk 들어가 있으면.
따갑지도 않아요.
오히려 진짜 battlecruiser가 독이 된 상황입니다.
독이죠.
예, 아, 처음 전투에서 처음 상대방의 ultralisk 부대들과 싸웠던 그 전투가 너무나 아쉽네요, 정명훈.
그렇습니다.
자, 에스씨비가 전투에 가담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뒤를 따라오고 있긴 한데, 어, 그래도 본진은 비우는 셈 아니겠습니까? 이병력이 단대 본진 지키고 있는 게.
물량, 그리고 업그레이드, 특히나 ultralisk 아니겠습니까?
예.
지상 최고의 유닛이에요. 예.
예전에 프로게이머들 사이에서 맘모스라고 불렀어요.
아!
야!
Plague!
Plague! Plague!
정통으로 들어갔어요.
Dark Swarm까지
삼, 삼위업이라 한들 왔다리! 노업이라 왔다리!
정통. 야,
업그레이드를 무시해버리죠.
아, 정명훈 선수.
예, 감사해요. 말인데 어떡하죠?
이것도 정말 이색적인 장면이에요.
예.
지금 저글링 몇 마리에 아, 예.
아, 그렇죠.
이렇게 똘똘, 아까도 똘똘 뭉쳐있는 상태에서 plague, plague 맞았거든요.
예, 아, 이런 식의 dropship 플레이는 분명 나와주면 좋은 거긴 하지만, 없어요. 먹어야 쏟아 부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상황 종료.
야, 저 앞마당, 앞마당 밑에 있는, 예, 병력도 얼마 안 되는데, 울트라가 진짜 형님이 지켜줄게, 저글링 지켜주는 모습.
어, 일보 직전. 와, 진정한 소녀시대입니다.
네.
메딕만 남았어요.
아, 예, 뭐 얼핏 이 장면만 보고 있으면 테란이 압도적으로 이기는 경우가 같지만, 아, 정명훈 선수.
지우개. 그러게요.
보여주고는 있습니다만은 그 전에 이미 barracks가 많이 터졌고요.
아, 숟가락 뺐는데요.
예.
예.
숟가락 뺐습니다. 다시 한번 Dark Swarm!
Dark Swarm!
마무리인데요, 이거는.
예, 자원이 없거든요, 이제는.
예.
이야!
아,
파이어벳!
예.
하지만, 하지만 장렬히, 장렬히 지지!
화려한 제재.
네,
정명훈 지지! 김윤환이네요. 김윤환 역시.
예. 잘 짜갖고, 세트까지 마무리 잘 지었습니다.
예. 일, 이 세트의 신예들의 패기를 보여주고 삼 세트의 김윤환.